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8월 28일 금요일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과 함께 새 힘을 얻는 귀한 아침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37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왕궁 맡은 자 엘리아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어른들도 굵은 베옷을 입으니라. 왕이 그들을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그가 그의 상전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로 말미암아 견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하니라. 그리하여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를 떠났다 함을 듣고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그 왕을 만나니 립나를 치고 있더라.
그때에 앗수르 왕이 구스 왕 디르아가의 일에 관하여 들은즉 사람들이 이르기를 그가 나와서 왕과 싸우려 한다 하는지라. 이 말을 듣고 사자들을 히스기야에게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는 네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앗수르 왕들이 모든 나라에 어떤 일을 행하였으며 그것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 네가 들었으리니 네가 구원을 받겠느냐. 나의 조상들이 멸하신 열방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및 들라살에 있는 에덴 자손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더냐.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 왕과 이와 왕이 어디 있느냐라 하였더라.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왕들이 과연 열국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유다는 앗수르의 침략으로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신하들은 초조해했고 백성들은 불안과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래도 백성들은 히스기야 왕의 명령에 따라 랍사게의 조롱과 또 협박에 대응하지 않고 아주 침착하게 침묵함으로 기다렸습니다. 이젠 히스기야가 해법을 제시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히스기야가 가진 능력과 지혜로는 해법을 제시할 수 없었습니다. 히스기야에겐 답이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답이 없는 상황에서 답을 찾아가는 히스기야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답을 찾기 위해 히스기야가 가장 먼저 한 일은 옷을 찢고 굵은 베 옷을 입고 성전으로 간 것입니다. 애굽의 군사력을 의지했던 자신의 불신을 회개하고 다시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시작한 것이죠. 히스기야는 자신에게 답이 없음을 겸손하게 인정하고 답을 아시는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히스기야는 이사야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를 부탁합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뜻을 찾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응답하십니다. 6절과 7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들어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에게 응답하시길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히스기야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두려움을 제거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앗수르를 멸하시고 그들을 돌이키게 하시고 결국 칼에 죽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조금은 독특한 하나님의 문제 해결 방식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힘이 있으니 너의 문제를 내가 해결해 줄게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앗수르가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라고 말씀하시죠. 유다와 히스기야의 문제를 나의 문제, 하나님의 문제로 삼으십니다. 하나님 자신과 유다를 하나로 묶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와 자신을 하나로 묶으시고 하나님을 찾는 자의 문제를 자신의 문제처럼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혹시 답이 없는 상황을 맞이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답이 되어 주십니다. 히스기야의 항복이 늦어지자 앗수르 왕 산헤립은 다시금 랍사게를 보내어 유다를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유다를 대항하여 살아남은 나라가 하나도 없었다며 항복할 것을 종용합니다. 이런 말은 앗수르의 허세가 아닙니다. 당시 앗수르를 대항하여 살아남은 나라는 단 한 나라도 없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막강한 힘 앞에서 히스기야가 할 수 있었던 것, 히스기야가 붙들었던 것은 기도였습니다. 14절, 15절 말씀을 보십시오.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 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히스기야는 자신을 협박하는, 유다를 협박하는 이 앗수르의 편지를 하나님 앞에 펼쳐놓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히스기야가 앗수르와 맞서 싸우는 방법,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는 기도로 싸우는 법입니다. 기도가 싸움의 형식이라면 이 싸움의 승리의 비결은 기도의 내용에 있습니다. 이어지는 히스기야의 기도의 내용을 보십시오. 20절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승리를 구하고 있습니다. 주님만이 여호와이신 것을 온 세상 만물이, 앗수르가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 일하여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나를 강하게 하셔서 앗수르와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와 하나님을 하나로 묶으셨으니 하나님의 승리가 곧 나의 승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기시는 것이 곧 나의 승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기실 것이라 하셨으니 속히 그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처럼 히스기야는 자기가 원하는 승리의 모습을 구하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응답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드리는 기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는 반드시 성취되는 법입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싸움에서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기도로 싸우는 자들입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 지는 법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 사실을 우리 가운데 잘 보여줍니다. 그 누구에게도 패하지 않았던 아주 강대했던 앗수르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세상이 크고 강하다고 기죽지 마십시오. 하나님보다 큰 것은 없으며 말씀보다 견고한 것은 없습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여 이 땅에서 승리하는 인생을 사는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크고 강해 보이는 것들 앞에 기죽고 그것과 맞서 싸울 힘이 없어서 주눅들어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봅니다. 어떻게든 세상의 방식으로 그것을 이겨보려 애쓰고 몸부림쳐 보지만 너무 오랫동안 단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는 그 어떤 것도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큰 힘을 가진 존재가 세상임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 강하고 강대한 세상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결국 기도밖에 없음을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히스기야가 주의 말씀 붙들고 기도함으로 강대한 세상의 힘과 맞섰던 것처럼 우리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도 말씀 붙들고 기도함으로 이 세상과 맞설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승리를 기대합니다. 이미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셨사오니 우리가 그 말씀 붙들고 세상 가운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이기셨다 하는 그 그리스도의 승리가 곧 나의 승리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내 삶을 붙드시고 주와 동행하도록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에서 좌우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어떤 어려운 상황, 고난의 상황, 힘든 상황을 맞이할 때마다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이 모든 상황들을 타개해 나가는 참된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